이게 돈 올려놔라. 내가 그냥 받겠니? 내가 돈, 돈 주고 받아야지.
예, 예.
그냥 받겠어.
아이고, 아이고, 예, 예.
아이고,
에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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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그렇지.
아이고, 돈 받고 올리시다.
그래. 여기서 안 받으면 네가 입이라도 받아라. 우리 제자야.
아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떨어졌어.
에, 받아.
아이고, 아이고.
응. 그렇지.
예, 예,
양쪽으로 오셔. 안 넘어가게.
응.
어, 세상에, 세상에.
천지신명에서 이만큼 후이 받고, 에?
예,
후이 받으려고 그러시는 거야.
네,
예,
에? 이렇게 받으셔서 삼월달에 있는 거 한 사람 낙천시킬게.
네,
에? 한 사람 낙천시켜갖고, 어, 삼, 삼월달에 보자.
네,
에?
네,
삼월달에서 그 문서 하나 올리건나 다시 계룡산에 다시 찾자.
예.
에?
네,
재수 주게.
예, 예,
재수 줄게.
네.
예.
에이!
박수요, 박수.